그 타자들이 치기 좋고, 예.
여기서 결국 이종범의 첫 안타가 나오는군요.
체인지업인데요. 예.
다시 한번 오른쪽에 안타. 라인 안쪽에 떨어지면서 이종범 2루를 향해 뜁니다. 공 2루 연결, 2루에 공 갑니다마는 슬라이딩 먼저 들어가는 이종범입니다. 다시 몸쪽 3유간 빠져나가는 타구 2루 주자 3루 들어왔습니다. 홈에 승부될 듯 홈에 백홈 먼저 들어옵니다. 오늘 사실 선발 출장이 간만이었습니다. 시즌 12번째 선발 출장이었고 일주일 만에 선발 출장인데 컨디션을 꾸준히 가져가기가 좀 어려울 것도 같은데 어떠세요?
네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좋으면은 계속 나가면 좋을 텐데, 그게, 팀 전력상 그게 안 되니까 참 어렵지만, 그래도 많은 <laughs> 경험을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걸 감안하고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뿐만이 아니라 그동안 계속 그 경기를 거듭해 오면서 괴로운 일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이종범 선수가 뭐 여러 가지 과거의 이종범 선수인데 지금 뭐 대주자도 하고 대수비도 하고 여러 가지 굳은 일을 많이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그 후배들을 위해서 그냥 참고 그냥 견뎌가면서 하고 있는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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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글쎄 뭐 그런 많은 불화도 있었고 또 나쁜 구설수도 있었고 그러는데 현재 솔직히 제가 뭐 좋아서 유니폼을 입고 있고 또 더구나 후배들하고 같이 호흡을 한다는 게 정말 저로서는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하는 게 제 입장이고 특히 뭐 언제든지 준비하고 또 안 되면 정말 내일이라도 당장 뛰고 싶은 마음이 항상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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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나이가 먹어서는 어떤 컨디션, 경기를 나가지 않으면 컨디션 조절, 또 그런 굳은 일을 도맡아서 해준다는 것은 그건 어떤 팀의 어떤 애착이 없으면 힘들 것 같아요.
예. 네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항상 뭐 팀이 이겨야지만이 저도 고참으로서 항상 그런 자리에 있기가 좀 괜찮지, 지고 그러면은 가장 주목이 된 사람이 제일 고참이고 그래서 약간 어려움이 많은데 후배들한테 그거 동요하지 않고 항상 자기가 갖고 있는 책임을 열심히 하고 컨디션 조절을 할 수 있게 내가 만들어준다고 웃음으로 항상 얘들한테 <laughs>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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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이종범 선수가 해태 타이거즈의 이제 거의 마지막 세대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기아 타이거즈로 바뀌었는데 타이거즈라는 닉네임은 그대로 그냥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어차피 팀은 같은 맥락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 과거의 타이거즈의 어떤 전통하고 지금하고 많이 다릅니까?
예, 예.
분위기가?
다르죠. 아무래도 뭐 지금 해설하고 있는 선배님도 마찬가지고 저로서는 예전에는 뭐 부상을 당해도 부러지지 않으면 무조건 한다는 식인데 이제는 뭐 잠깐의 근육통 또 약간의 좀 컨디션이 나쁘면 쉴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큰 차이고 정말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는 식으로 예전에 했는데 이제는 좀 그런 분위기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저로서도 그런 걸 너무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후배들한테 좋은 거는 심어주고 나쁜 거는 좀 많이 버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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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좋은 것은 이어가고 뭐 나쁜 것은 버리면 되는 겁니다.
네네. 네네네.
오늘 경기로 돌아가서요.
네네.
주키치 선수가 그 투구폼이 좀 까다롭잖아요. 뭐가 제일 까다롭던가요?
네네예. 저 같은 경우는 주키치포를 뭘 굳이 노려서 인코스는 거의 투나시 전까지는 치지 않고요.
예.
거의 아우터하고 체인지업 그런 걸 많이 노렸는데 다행히도 그런 게 많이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 두 번째 타석 2루타를 칠 때도 바깥쪽에 볼이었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었군요.
네. 네네네.
예.
아무래도 몸쪽 같은 경우는 준비만 하고 있으면 언제든지 커트를 할 수 있는데 체인지업이나 변화구 이런 거는 어깨가 빨리 벌어지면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단타 위주로 친다는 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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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예.
한 가지만 더 질문할게요.
네네.
09년도의 어떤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질 것 같습니까? 2011년에도? <laughs>
항상 뭐 게임은 이기면은 그런 분위기가 되는데 지고 있을 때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패 당했을 때 후배들한테 항상 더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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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하여튼 끝까지 행동하기가 조금 거북하고 좀 불편하고 있겠지만 뭐 유니폼 입은 게 행복하다고
네네. 예, 예. 예.
예.
했으니까 잘 좀 조절해서 좋은 성적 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팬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글쎄, 예, 예.
앞에 지금 팬들이 계속 서 있는데.
글쎄, 뭐 항상 오면은 이종범 연애해주고 정말 가슴 찡하게 정말 감사하고, 언제까지 유니폼을 입을지 모르지만은 항상 그 생각하는 마음과 역시 저로서는 운동장에 뛰는 게 행복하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3안타 경기 축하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